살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. 이 사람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일까? 겉모습 너머에 있는 진짜 모습은 과연 뭘까? 오늘 우리는 무려 이천오백 년 전 공자의 지혜, 논어를 통해서 그 해답의 실마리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공자가 말하는 사람을 꿰뚫어보는 세 가지 핵심 원칙을 하나씩 아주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우선 왜 지금 이 시대에 사람을 알아보는 지혜가 이렇게나 중요해졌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바로 이 질문에서 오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뭐 SNS 프로필, 떠도는 소문들, 화려한 직함, 이런 것들 속에서 한 사람의 진짜 모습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와, 이거 정말 어려운 문제죠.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요, 그 해답이 무슨 최신 기술이나 새로운 알고리즘에 있는 게 아니에요. 무려 이천오백 년 전 고전, 바로 논어에 그 답이 있습니다. 공자의 통찰은 이 복잡한 디지털 시대에 오히려 더 선명한 길을 보여주는 거죠. 자, 그럼 공자의 첫 번째 원칙부터 만나보실까요? 이건 바로 눈에 보이는 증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첫 번째 원칙, 아주 간단하고 명쾌합니다. 사람을 볼 때요, 그럴듯하게 꾸며낸 말? 아니요. 실제 행동, 그리고 그 행동으로 만들어낸 결과를 보라는 겁니다. 아니, 왜 하필 행동이랑 결과가 중요할까요? 왜냐하면 이건 누가 봐도 딱 떨어지는 객관적인 증거거든요. 반면에 그 사람 성격이 어떻다더라, 평판이 좋다더라 하는 건요, 이건 뭐 보는 사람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르게 해석될 수 있잖아요. 아주 주관적인 영역이죠. 이 원칙이 얼마나 중요했으면 수백 년이 지나서 신유학의 대가인 주자까지도 똑같은 말을 거듭 강조했을 정도예요. 결국 꾸준히 증명된 행동이야말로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새겨놓은 절대 지울 수 없는 서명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두 번째 원칙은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. 이건 바로 성급하게 판단하지 말라는 아주 강력한 경고예요. 바로 이 구절이 그 지혜의 핵심입니다. 한자가 많아서 좀 복잡해 보이지만 핵심은 아주 간단해요. 내가 직접 겪어보지도 않고서 어떻게 감히 다른 사람을 칭찬하거나 비난할 수 있겠냐, 이겁니다. 그러니까 직접 경험하고 검증해보지 않은 평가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. 이 원칙을 정말 기가 막히게 보여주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. 어떤 소설가가 있었는데 새 작품이 엄청난 칭찬을 받은 거예요. 근데 이 소설가는 아, 제 재능 덕분이죠. 이게 아니라 자기가 겪었던 고통스러운 경험들 덕분이라고 말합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의 진짜 가치는 그냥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그 혹독한 시련 속에서 스스로를 증명해낸 실한이 있었다는 거죠. 이 이야기의 교훈은 정말 명확하죠?
진정한 가치라는 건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성공이 아니라 마치 뜨거운 용광로 같은 그 혹독한 경험 속에서 단련되어 나온 결과물에 있다는 겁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원칙입니다. 올바른 증거를 보고 또 섣불리 판단하지 않았다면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태도는 과연 뭘까요? 바로 공정함입니다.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이 중요한 개념, 불편부당이라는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. 한자 그대로 풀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도 않고 무리를 짓지도 않는다는 뜻인데요. 쉽게 말해서 지위나 평판 같은 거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사실과 증거에만 근거해서 판단하는 태도를 말합니다. 이 원칙의 증거는 공자가 직접 판결했던 한 재판 이야기에서 제대로 드러납니다. 모두가 돈 많고 지위 높은 지주가 옳다고 믿었지만 공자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어요. 그는 평판이 아니라 단 하나의 객관적인 증거, 바로 영수증 한 장으로 진실을 밝혀내버립니다. 재판이 끝나고 공자가 제자에게 남긴 이 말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정말 큰 울림을 줍니다. 공정함이야말로 모든 신뢰의 출발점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죠. 자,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공자의 강력한 세 가지 원칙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이게 바로 우리가 앞으로 사람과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기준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이것이 바로 공자가 우리에게 남겨준 온갖 환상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을 헤쳐나갈 세 가지 열쇠입니다. 첫째, 행동을 신뢰할 것. 둘째, 섣부른 판단을 멈출 것. 그리고 셋째, 편견 없이 공정함을 지킬 것. 이 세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. 결국 이 모든 원칙을 관통하는 단 하나의 핵심 메시지가 있다면 바로 이겁니다. 겉으로 보이는 것에 속지 말고 객관적으로 증명된 것에 집중하라는 거죠. 이 이천오백 년 묵은 지혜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아주 날카로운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. 지금 당신은 무엇을 기준으로 사람과 세상을 판단하고 있습니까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아가는 과정이야말로 우리를 더 깊은 통찰로 이끌어줄 겁니다.